둘, 셋! 안녕 여러분, 이응이에요. 이응 이응. 오늘은 오랜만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멜리의 나르시시즘 틴트, 신상 틴트입니다. 사보고 한 일주일 정도 매일매일 사용을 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제 취향이 들어가 있는 네 가지 컬러를 구입해봤는데요. 아멜리는 뱀파이어 컬러가 유명하지만 저는 그건 한 스물한 살 때 썼던 <laughs> 컬러기 때문에 안 샀어요. 너무 시뻘건 컬러는 요즘 제 취향에 안 맞아가지고 안 샀고 제가 좀 여린 느낌이 나는 컬러 네 가지를 구입했습니다. Every Coral, Rose at Night, Tastin', Tan in Love 이렇게 네 가지를 골랐어요. 제 나름대로는 골고루 고른다고 고른 거예요. 그리고 이 케이스 디자인 보시면 하얀색, 금색, 투명색 흔하잖아요. 흔해 빠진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쁘다고는 못하겠어요. 칠백십이 호 에브리 코랄인데요. 누구나 쓸 수 있는 코랄 컬러라고 해서 에브리 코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핑크빛이 가미된 코랄 컬러예요. 바를 때 좀 미끌미끌하게 발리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진짜 미끌미끌 매끌매끌거려요. 이렇게 에브리 코랄 컬러를 발랐을 때는 사실 생각보다는 핑크빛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놀랐어요. 분명히 맑고 예쁜 코랄 컬러는 맞는데 생각보다는 핑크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핑크 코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컬러는 쿨 톤도 쓸 수 있는 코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를 딱 봤을 때 디올의 핑크 코랄 컬러가 생각이 났어요. 연화 코랄이라고 했던 그 컬러가 생각났는데 그것보다 발랐을 때 좀 더 진하게 발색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 네, 손등 발색했을 때 이 정도 발색이 되는데 입술에서는 조금 더 진하게 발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컬러는 Rose at Night이라는 컬러고요. 쫙 더 연해 보이고 살짝 더 톤 다운 되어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음. 굉장히 주이시한 느낌 나면서 통통하게. 이게 칠백이십 호 Rose at Night을 발색해본 거고요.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진하다, 어둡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말린 장미 컬러 치고는 좀 밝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얘도 핑크 계열의 쿨 톤 계열의 컬러고요. 왜 웜 톤 컬러를 이렇게 잘 안 내주지? 그냥 로지한 느낌을 주고 싶다. 약간 톤 다운 시켜서 로지한 느낌, 그치만 맑은 느낌을 내고 싶다 할 때는 Rose at Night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발색이 조금 더 연해 보이긴 하지만, 코랄 컬러보다 연해 보이긴 하지만 입술에 발랐을 때는 역시나 조금 더 진하게 나온다는 점. 다음 컬러는 테이스틴이라는 컬러인데요. 딱 보시기에도 아까 거보다는 웜기가 많이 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도 약간 황토빛? 벽돌 색깔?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완전한 웜 컬러, 갈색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정말 갈색으로 나오는 컬러들도 많잖아요. 황토빛으로. 그래서 이게 사실은 구색 맞추기 식으로 제가 고른 건데 생각지도 못하게 정말 엄청 예쁜 컬러였습니다. 갈색처럼 보이지만 발색을 했을 때는 그냥 코랄 느낌? 했을 때 코랄 느낌으로 발색이 되거든요. 입술에서는 특히나. 그리고 이것도 여기 손등 발색에서는 그냥 갈색 오렌지 컬러로 보이지만 입술에서는 붉은기도 올라오면서 웜 컬러. 그래서 오히려 이게 더 코랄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줘요. 그래서 밝은 코랄보다는 조금 톤 다운되어 있는 코랄을 원한다 하시면은 테이스틴 이 컬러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발랐을 때 더 여리여리하고 발색이 좀 붉게 된다, 진하게 된다. 그래서 이게 가장 데일리한 컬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제가 구색 맞추기용으로 쿨 컬러는 하나쯤 사야겠다 해서 산 탄 인 러브 칠백삼십육 번 컬러입니다. 지금 입술 컬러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이거는 제가 웜할 거라고 생각하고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한 컬러인데요. 막상 발라보면은 체리랑 포도의 중간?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알맞은 컬러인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손이 잘 안 가는 컬러긴 해요. 개인적인 취향이 있으니까. 그래도 예쁘다. 고래도 예쁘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컬러를 손등에다 발색해봤는데 코랄, 로즈, 테스틴, 탄인러브. 보시면 전체적으로 투명하고 맑게 발색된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광택감도 엄청나서 지금 입술이 예뻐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 틴트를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멜리의 나르시시즘 틴트를 네 가지 컬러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컬러는 역시나 테이스틴! 테이스틴 컬러입니다. 워낙에 제가 눈화장을 웜하게 하다 보니까 립도 웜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 광택감 있으면서 오래가는 지속력 좋은 틴트를 원하신다면 나르시시즘 틴트를 한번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